뭐 제가 무슨 말을 할까요?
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? 기사로는 봤습니다.
뭐 아직 뭐 결과는 나지 않았습니다만, 뭐 지금 확인이 됐습니까?
네, 기사 나왔습니다.
<laughs> 아니 그런데 이 구속영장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, 우리 강 기자님이, 강진구 기자가 구속이 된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이거는 나라가 아니죠. 뭐 이 민주주의 국가나 아니면은 이 어떤 헌법의 지배를 받는 그런 그 법치주의 국가가 아니라고 볼 수 있죠. 저는 사실 그거를 걱정을 했었습니다. 예, 뭐 이렇게 시끄럽습니까?
집회 방해, 집회 방해자.
아, 네. 우리 강진구 기자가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는 것은 별다른 의미가 아니에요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국가, 정말 최소한의 어떠한 그 금도와 원칙이 무너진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해 주는 그 정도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적어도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은 우리 언론은 아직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정철성 변호사님이 지난번에 이어서도 이번에도 정말 열과성을 다해서 지켜주셔서 저 2연승 했습니다. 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, 변호사님. 네, 정말 정말 자랑스럽습니다, 우리 변호사님. 네, 네네, 네네. <laughs> 네, 네, 올라가시죠. 네. 자, 이제 강진 기자가 곧 나올.